안녕하십니까, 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예, 시작하기 전에 어제 저녁 라이브 많은 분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라이브 또 참석 못하신 분들은 제가 그냥 통째로 올려놨으니까요. 한번 좀 보시고요. 그리고 오전에 조금 늦었습니다. 양해 바라겠습니다. 자, 위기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질문을 그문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 지금 766분, 네, 1000분 단기 목표 모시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셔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 하십니다. 지금 현재는 네, 이제 굵직굵직한 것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이제 방향성이 조금 단기적으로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잘 좀 같이 좀 보시겠습니다. 예, 다음 금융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이제 정례회의 27일까지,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 시간으로 28일 새벽에 이제 기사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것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전 위원장이라는 사람이 인플레이션 잡기에 부족하다. 예, 맞습니다. 부족한데 이제 아마 속도 조절하죠, 연준에서. 이런 것들도 봐야 되고, 예, 금리 실적의 A주시, 예, 전망은 안개 속이다. 예, 확실한 게 없어요. 금리도 1% 올라갈 줄 모르고요. 실적도 좋은 거 있고 나쁜 거 있고 요렇게. 자, 제재 대상서 제외했는데 러시아 노르트 스트림 1 가스관 또 중단했답니다. 예, 가스프롬에서 터빈 하나를 가동 중단. 추가로 공급량이 줄었겠죠. 그래서 아마 지금 러시아 쪽에서 지금 뭐 간을 보는 것 같은데 큰일 났습니다, 유럽. 자, 테슬라 올해 상반기 비트코인 평가 손실 2230억. 자, 기업 실적 앞두고 FOMC 혼조세다. 예, 혼조 마감했어요, 어제. 그런데 좀 선물 상황은 좀 안 좋고요. 같이 좀 보겠습니다. 예. 자, FOMC 대형 기술적 발표 임박. 자, 한번 롤러코스터 한번 타보시죠.
자, 미국 투자자 내년 상반기에 금리 시작할 것에 배팅. 자, 이거를 제가 나중에 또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어제도 살짝 언급을 했거든요. 무슨 뜻이냐면 중요한 게 금리 인하를 한다. 이 의미를 잘 알아셔야 돼요. 자, 금리 인하하고 유동성을 QE, 자, 공급을 하면 주식시장은 오를 것이다라는 단순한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예, 지금 연준의 역할은 물가를 현재 잡는 거에 주력을 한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물가가 만약에 제대로 안 잡혀 고공행진하고 있어. 자, 이렇게 올라왔다가 자, 피크 아웃 하고 내려오는데 이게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고 이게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러면 아주 피 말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번 요거냐 요거냐 물가가 그거에 따라서 그런데 금리 인하를 왜 하죠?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돼요. 금리 인하 왜 하는 이유가 뭐죠? 예. 침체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물가 잡으려고 지금 금리 인상 하는데 침체가 오니까, 아주 세게 오니까 침체가 금리 인상을 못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자, 금리도 이제 올라가죠. 지금 얘는 이렇게 되니까 자, 금리 올라가면서 어느 순간에 멈출 겁니다. 이때가 가장 위험해요. 예. 멈추는 순간 뭐가 침체가 세게 왔네 라는 신호입니다. 이게. 그럼 시장은 여기다 베팅을 한다고요? 상승에? 설마 상승 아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침체가 심각하게 되니까 물가를 잡다 말고, 예, 이거를 멈추는 겁니다. 이게 이제 한 예상은 뭐 4%대 지금 예상을 하는데, 예, 그래서 아무튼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마 금리 인하 사인 나오면 맞아, 우리가 얘기하죠. 완전 개폭락 나온다고. 그런 거. 자, 그 다음에 물가 때문에 생필품만 본다. 올해 실적 전망 낮췄다. 자, 월마트 실적, 예, 하향. 예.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달러 약세, 천연가스 공급 우려의 상승. 지금 유가가 어제 제가 라이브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만만히 봐서는 안 돼요. 진짜로. 이거 유가 제대로 안 내려오면 인플레이션도 물 건너가는 거고요. 예, 침체는 더 가속화될 거고. 자, 월마트 시간의 폭락? 얼마나 폭락했길래? <laughs> 이따 잠깐 좀 보겠습니다. 예, 월마트 좀 볼까요? 아, 진짜. 어제 그런 밤에 이런 일이 있었네요. 그죠?
자, 월마트 여기 있네요. 예, 거의 10% 가까이 폭락을 했네요. 10% 가까이. 어제는 조금 내려왔는데, 그래서 실적이 안 나오면 이렇게 폭락을 합니다. 오늘 반영이 되겠죠. 잘 좀 판단하시고요. 그래서 상당히 실적에 지금 민감한 시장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GDP도 이제 발표 앞두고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잘 좀 보시고. 자, 버핏 지표 버블 지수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고요. 162.1. 자, 시가총액 및 GDP, 예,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 집 안으로. 그래서 집 안으로 들어오는데 급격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가총액 비율, 자, 보시면, 네, 반등이 세게 들어왔죠. 앞선 요거 한 번 있었고요. 여기 지금 요번에 한 번 또 있고, 그러면 이제 다음 달부터 이제 어떻게 될지 잘 좀 파악을 하시고, 그래서 지금 215에서 지금 많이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고, 공정가치가 지금 얼마냐면 100에서 122예요. 최저 100으로 본다면 고점 대비 반토막해서 2013년 주가까지 내려와야 된다. 자, 요거는 버블 지표, 버핏 지수가 가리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그러면 지금 160대 머물고 있는데, 지금 한 4거래일 정도 남았거든요. 5거래일, 4거래일. 그러면 자, 요게 150대로 내려올지 여부. 그래도 많이 버틴 겁니다. 예, 지금. 그래서 이런 상황들 잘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단기 지표, 공포 탐욕 지수, 시장 모멘텀, 주가 강세, 주가폭, 풋콜 옵션, 자, 또 살짝 올라오죠. 예. 그 다음에 시장 변동성, 그 다음에 안전한 피난처 수요. 오케이. 그러면 VIX 말고, 자, VXN 한번 볼까요? 네, 요거. 자, 이거를 봐야 되는 이유가 제가 설명을 드렸죠. 예, 여기. 예, 지금 여기 지지하고 있죠? 예. 그럼 여기 지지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지지하고 튈 때, 지지하고 튈 때, 지지하고 튈 때 nasdaq이 폭락을 했어요. 지금 지지 중이에요. 예, 아직까지 이제 0.79 올랐는데, 예, 위로 튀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 변동성이 확대가 되면 nasdaq은 폭락을 하는 겁니다. 예, 현재 29죠. 그러면 제가 단기 목표 40까지 본다고 그랬습니다. 예, 그러면 얘가 위로 튀면 nasdaq은 폭락을 하는 거다. 지금 레디 하고 있는 거예요. 신기하죠? 여기도 튀면서 폭락, 튀면서 폭락, 튀면서 폭락. 예, 여기가 저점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저점이 싹 증가하면서 고점도 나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여기를 넘을지 40, 그 다음에 44, 45. 예, 요거 상황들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 그러면 왜 중요한데 이거 말씀을 드렸어요. 80까지 튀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다.
80까지 튀는 상황. 요게 팬데믹 상황, 요거 리먼 사태, 요거 닷컴 버블. 지금 그런 상황까지도 갈 수 있는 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어제 파동 큰 거 두 방. 예. 자, 이런 상황들을 체크하시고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VIX는 크게 반영을 안 하는데, 네, VXN, 예, nasdaq 변동성은 반영을 하고 있다. 자, 안전한 피난처 수요 정크본드, 예, 극도의 공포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신용 문제, 정크본드, 이거 잘 보셔야 된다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매일 보여드리죠. 자, 그 다음에 현재 선물 상황입니다. 지수 실시간 선물. 네, 약하게 시작했죠. 마이너스 0.4%. 상당 이례적입니다. 예, 좀 실적을 많이 반영을 하는 것 같아요. 시장에서 보시고. 자, 비트코인, 네, 좀 밀렸죠, 그죠? 주봉에서도 보면 확실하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데 하나, 둘, 셋, 넷. 자, 5주 지나면 변화가 밑으로 내려올 거다. 왜? 자, 음봉 5주 극복 못하고 지금 내려오는 상황. Falling 3 method. 하락 3법. 네. 그러면 요 저점을 이탈하는, 네, 17,500, 그 다음에 14,000, 15,000 여기, 그 다음에 만까지도 열어놓으시는 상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가 내려간다는 얘기는, 네, 자산시장이 조금 더, 특히 증시 내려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원달러 역의 환율 어제 끝나는 거 3,110원, 네, 끝났고, 그래서 제가 어제 예상은 1,500원 정도까지 지금 내려서 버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환율을 예의주시하시면서 시장을 바라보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유로 보시면 유로가 힘이 없죠. 예, 유로에서 금리 인상을 한다는데 살짝 반영만 하고 큰 힘을 발휘 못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음봉이 되게 컸습니다. 이 지지 구간을 붕괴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힘들 것이다. 그러면 유로의 운명은, 네, 밑으로 내려가는, 그래서 1.0, 0.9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되고, 그러면 달러 강세, 원화 약세, 유로 약세, 특히 유럽의 금융위기, 재정위기 잘 파악하셔야 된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가입니다. 유가를 잘 보자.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왜? 지금 이 양봉 이후에 엄청난 지지 구간이 나왔습니다. 웬만해서는 이건 깨기 힘들어요, 이제는. 그래서 앞으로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 그러면 현재 96달러인데 120과 90, 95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물가는 잘 안 내려가지겠죠. 예, 그죠? 그래서 연준도 이걸 보고 있기 때문에 아마 통화정책을 잘 해야 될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인 국채 10년물입니다. 어제는 네, 1.7% 올랐다고 하지만 캔들을 보면 하라미 패턴, 그죠? 자, 미 국채 10년물 여기도 눈치를 살짝 보고 있습니다. 올라갈 거는 좀 그렇고 살짝 반등만 주는. 자, 그래서 이런 상황들 보시면서 지금 모든 자산 시장이 FOMC 파월 의장의 입을 바라보고 있다. 그 다음에 자, 3개월 지금 2.5% 지금 반영하고 있고요. 자, 2년물 지금 네, 어제 얘는 1.48% 많이 내려오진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년물 자, 중간 정도 되고요. 10년물 2.8%, 자, 30년물 예, 3%. 그죠? 그래서 30년물을 보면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는 형태. 예, 대세 하락으로 가고 있다. 그러면 장기물이 하락으로 간다는 얘기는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생겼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 자, 지금 현재 계속 네, 역전 현상이 유지가 되고 있다. 다시 역전 현상이 유지가 되고 있고, 이게 해소가 되려면 금리가 많이 올라야 됩니다. 그죠? 금리가 많이 올라도 문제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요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서, 자, 10년물과 예, 뭐죠? 3개월물. 예, 지금 0.3까지 내려왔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중요한 거다. 왜? 얘가 만약에 풍덩 빠지면, 그리고 몇 개월 있다 올라오면, 예, 증시는 완전 폭락하는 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잘 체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high yield junk bond. 자, 저점 고점 되돌림 50%, 추세 지금 유지하고 있고, 자, 양봉 두 개 생겼고, 자, 뭔가 다시 상승으로의 전환 예고. 이거 다시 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예, 팬데믹 상황과는 틀리는 지금 행보를 보이고 있다. 예, 정확하게 파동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고, 이거는 high yield junk bond, 네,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잘 체크하자. 그래서 지금은 자, 다시 상승으로의 전환을 모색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들 여러분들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오늘 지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NDQ/RUT. 어제 마이너스 1% 까였습니다. 예, 그 다음에 NDQ DJI 예, 0.8, 자, SPX 0.68. 자, 왜 세게 내려올까요? 예, nasdaq이 많이 하락을 해서 그렇습니다. nasdaq이.
예, 맞죠? 그러면 자, 월봉에서 보면 네, 지금 이 모습 이거 예, 제가 늘 강조하는, 그래서 지금 아직 진행도 안 한 거죠. 이 모습을 보면. 그죠? 예. 그 다음에 DJI 마찬가지입니다. 예, 반등은 세게 들어왔지만 지금 내려오는 이 추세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NDQ/RUT, 네. 자, 왜 마이너스? nasdaq이 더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 그림이 나오려면 nasdaq이 더 많이 빠져야 된다. 이거. 그러면 지금 자, 하나, 둘, 지금 세 개가 진행되고 있다. 예, 버블이 붕괴되는 신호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IPO 어제 예, 1% 가까이 빠졌습니다. 자, 여기 고점 못 넘죠? 요거 예, 못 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제가 25달러 붕괴되는지 여부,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는 20달러. 그러면 20달러가 붕괴된다는 얘기는 급이 버블이 닷컴 버블급 이상, 예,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준의 그 QT와 예, 금리 인상 때문에 65%까지 빠졌어요. 예, 작년 2월 고점으로 해서 지금 현재 65% 빠졌다. 그래서 이게 지금 바라보는 현실인데 현실을 부정하지 마시고 정리할 건 빨리빨리 정리하자. 왜? 엄청난 네, 토네이도 허리케인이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DR 호튼입니다. 어제 2.6% 많이 빠졌죠? 예, 2.6% 다행히도 거래량 많이 안 터졌고 지금 이 고점에 저항을 받는 모습. 네. 그래서 얘는 자, 몇 프로? 예, 46% 빠졌고 현재 앞으로 45% 더 내려가야 된다. 네, 그죠? 그래서 한번 부동산 버블을 해먹었고 이번에 또 버블을 또 만들어서 지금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모든 버블이 꺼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계속 주장하는 바입니다. 자, 러셀 2000이죠. 어제 0.5% 올랐죠. 얘는 올랐습니다. 예. 자, 그래서 오른 상태에서 보니까 예, 요 박스권, 요 갭, 그죠? 여기를 지금 계속 극복을 못하고 있어요. 요 부분을. 예. 예, 웬만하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극복을 할 텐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서 33%, 예, 여기 이제 저점을 붕괴하는지 여부. 자, 그 다음에 QQQ 어제 0.57% 혼조세죠. 하나는 오르고 하나는 내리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도 여기 고점 부분, 정확하게는 여기 고점, 저점 38%. 신기하죠? 진짜 이거 신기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파동관도 바뀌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래서 파동관이 어떻게 바뀌었냐? 자, 조금 수정이 됐는데요. 몇백 포인트 차이 나지만, 자, 1파, 2파, 자, 그 다음에 3파, 그 다음에 4파, 지금 현재 이제 5파가 진행 중 아니야? 그래서 한 9,000선까지 내려오는 이 시나리오와 요거 한 방 이제 남아있죠. 요거. 그 다음에 반등 들어오고 이제 완전한 킬러 C. 예, 요거를 지금 보고 있다는 거. 그래서 올 하반기 때, 그러니까 지금 7, 8, 9, 10 중에 이제 세게 내려가는 파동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뭔가 반등이 들어오는 시그널이 있은 다음에, 예, 이게 이제 기다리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래야지만 시나리오가 맞아 돌아가거든요. 왜? 연준에서는 좀비 기업을 살려줄 이유가 없습니다. 이번에 정리하려고 마음 먹은 것 같아요. 예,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단기 고점, 자, 보시면 여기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파동을 잘 예쁘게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래서 1, 2, 3, 4, 5 A, B, C, 네, 폭락, 5파. 예, 그래서 좀 더 길게 내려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예, 그것도 요 단기간에 요거 내려갈 수 있는 요 상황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도체 지수 어제 0.63%. 예, 한계가 있죠. 거래량 많이 안 들어왔고, 그래서 자, 얘도 지금 제가 판단할 때도 파동을 그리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정확하게 어제 질문이 들어왔었는데 이게 1파인지, 이게 1파인지, 1파, 자, 2파, 그 다음에 3파, 4파, 만약에 좀 더 그린 다음에 이게 5파. 자, 그러면 큰 파동, A 파동이 하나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얘는 문제가 뭐냐? 현재 40, 네, 2% 정도 빠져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지금 하락을 선도를 해요. 자, 반도체가 이 semiconductor, 이 반도체 지수가 지금 전 세계 지수를 하락을 선도합니다. 반등도 선도하고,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업황이 반도체가 안 좋다는 얘기죠. 그런 때가 있었어요. 네, 어느 때? 닷컴 버블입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닷컴 버블 때 뭔 일이 있었죠? 네, 이렇게 버블을 만들고 꺼뜨렸습니다. 84%. 자, 얘가 만약에 84%, 80% 내려간다면 700, 예, 700달러. 여러분 이거 상상이나 가세요. 이건 산술 차트로 봐서 그런데 로그 차트로 봐도 그래요. 네, 여기 보시면 그죠? 엄청나죠? 엄청난 하락이 있는 겁니다. 예, 아직 많이 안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40% 내려왔으니까 앞으로 그만큼 더 내려오면 된다. 예? 뭘 비교해서, 예, 닷컴 버블 때 이런 상황이다. 그때도 반도체 주식도 엄청나게 안 좋았습니다. 기술주. 자, 이렇게 판단하시고, 자, S&P 500 어제 0.13% 못 올라가죠? 여기 갭, 네, 저항. 네. 그래서 이 저항과 지지를 잘 보시라. 거래량 안 들어왔죠? 엄청나게 눈치 보고 있는 겁니다. 예. 자, 얘도 몇 프로? 24%, 25% 까였기 때문에 대세 하락으로 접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DIA 어제 0.28% 거래량 조금 들어왔는데, 자, 하라미 크로스, 네. 자, 방향 전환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저항. 자, 그래서 실제 다우지수 보시면 지금 이제 3만 선을 아직 안 깨고 있는데요. 네. 만약에 자, 이 반등이 끝이라면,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 있겠지만 내려오다가 또 올라오다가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실적과 FOMC 결과에 따라서 자, 어떻게 진행이 될지, 자, 월봉을 보시면, 네, 지금 양봉이 생겼죠. 그래서 이번 달은 뭐 제가 봐도 뭐 양봉으로 끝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달, 그 다음 달 기대를 해 보시고, 지금 divergence 진행 중이고, 여기 한 17,000까지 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지만 아무튼 요거 잘 보시라. 네, 월봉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번 달은 이 하락에 대한 숨고르기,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조금 늦어서 죄송하고요. 좀 참고 좀 하시고, 네, 그래서 앞으로 공부 계속 하시면서, 제가 이제 어제 라이브 너무 성원을 해주셔갖고, 감사드리고, 저도 계획을 잘 짜서 여러분들하고 호흡을 잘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투자는 각자 알아서 책임지고 투자하시고, 제 영상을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컴퓨터로 보신 분들은 배너 광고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